의무관한테 전화를 했죠. 빨리 왔어요.
어,
올 동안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 수용자가 진짜로.
어, 콜떡콜떡거려 숨을.
네.
119 부르는 게 낫겠다.
아니에요.
안 돼?
의무관이 판단 하에 우리가 움직이는 거예요.
어, 아, 안 해도?
구급차가 있어요. 교도소 내에. 네, 응급 나간다 이러면은 진짜 빨리 나가요. 저희가 응급 환자 훈련을 매달 하거든요.
그렇구나.
엄청 빨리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네.
거의 2분 내로 나가요. 병원도 가까우니까 병원 쑥 가요.
어,
의무관이 계속 긴가민가 한 거예요. 그리고 병원에 갔죠. 진료를 받았는데 암이래요.
말기야?
네.
시한부인생 된 거야?
그랬죠. 시한부 같은 경우에는 형집행 정지라는 절차가 있어요.
어, 의미가 없으니까, 어,
그쵸. 교도소에 있을 의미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수용자는 형집행정지로 나가서 네.
돌아가셨어. 연세가 많으셨나 보다.
네, 많으셨어요. 제가 처음에 발견해서 간 거잖아요.
어, 느낌이 좀 다르겠다.
입원을 해 있었어요. 그쵸. 교도소 근처 병원에 입원하라고 있었는데 비번 때 갔어요.
어, 어, 문병으로 잘했네.
그냥. 예. 그냥 가고 싶더라고요. 가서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그때 너무 고마웠다고 저한테.
그렇지. 가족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